여러분 안녕하세요. 무더운 여름 시니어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 이 더위 젊은 사람들도 힘든데 연세 있으신 분들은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오늘은 여름철에 꼭 지켜야 할 시니어 건강관리 꿀팁들을 알차게 정리해 드릴게요. 가족분들도 꼭 함께 시청해 주세요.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여름철 응급실에 실려오는 노인분들 중 상당수가 열사병이나 탈수로 인한 경우라는 사실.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갈증을 잘 못 느끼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바로 수분 보충입니다. 일. 탈수 예방. 물은 미리미리. 갈증이 나기 전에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노인분들은 갈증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조금씩 나눠서 마셔야 합니다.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 같이 자극이 적고 무카페인인 음료도 좋고요. 단, 심장질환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. 물은 하루 육 회에서 팔 회, 식사 전후 일 컵씩. 이. 실내온도 조절. 너무 덥지도 너무 춥지도 않게. 에어컨을 아예 안 트시는 분들 계시죠? 냉방병 생긴다고 걱정하셔서 그런데 요즘같이 더운 날에는 에어컨도 필요합니다. 적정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. 너무 시원하게 하면 오히려 감기, 근육통 올 수 있어요. 선풍기는 직접 몸에 쐬지 말고 벽 쪽으로 돌려서 순환시키는 게 좋아요. 두 시간에서 세 시간에 한 번은 환기 꼭 해주시고요. 삼. 익혀 드세요. 식중독주의보. 덥다 보니 입맛이 없어서 과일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시원한 회 한 점 생각나기도 하죠. 하지만 여름철엔 식중독균이 활발해져요. 되도록 익힌 음식 드시는 게 안전하고 조리한 음식은 두 시간 안에 드시는 게 좋아요. 특히 계란, 육류, 생선에는 조심하세요. 과일이나 채소도 꼭 깨끗하게 씻고 껍질 벗겨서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. 사. 잘 챙겨 드세요. 입맛이 없어도 영양은 필수. 여름엔 입맛이 없다고 끼니를 거르기 쉬운데요. 그러다 보면 금방 기력이 떨어져요. 단백질, 비타민, 수분까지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. 죽, 계란찜, 두부, 부드러운 생선, 된장국 같은 소화 잘 되는 메뉴가 좋아요. 아, 그리고 고령일수록 비타민 D, B군, 오메가삼 같은 영양소가 부족하기 쉬우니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서 필요한 보충제 챙겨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오. 무더위 속 실내 운동 하루 이십 분이면 충분해요. 더워서 못 움직이겠다 하시는 분들 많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이 나빠집니다.
특히 노년기엔 근육이 빠지기 쉬워서 가볍게라도 매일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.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, 걷기, 의자 운동만 해도 좋아요. 복도 왕복 걷기, 벽 짚고 종아리 들기, 손 올려서 어깨 돌리기 어렵지 않죠? 육. 햇볕은 조심. 피부와 눈 건강도 챙기세요. 한낮에 외출하실 땐 꼭 모자, 선글라스, 자외선 차단제 챙기세요. 햇빛이 너무 강한 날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외출 삼가시는 게 좋아요. 눈도 자외선에 약하기 때문에 선글라스는 필수고요. 피부도 보호해주세요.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염뿐 아니라 탈수 위험도 커진답니다. 칠. 열대야 이기는 잠자리 만들기. 요즘처럼 밤에도 덥고 습하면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아지죠. 열대야는 단순히 불편한 걸 넘어서 수면 부족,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잠들기 일 시간 전 미지근한 샤워나 족욕을 하시고요. 에어컨은 약하게, 선풍기는 타이머 걸어두면 밤새 춥지도 덥지도 않게 잘 수 있어요. 전자기기는 잠들기 삼십 분 전엔 멀리 두세요. 수면을 방해합니다. 팔. 복용약물은 괜찮을까요? 여름철에 약효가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뇨제나 혈압약처럼 탈수를 유발할 수 있는 약은 꼭 의사와 상담하세요. 또 약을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지 상온에 둬야 하는지도 확인해 두세요. 약 보관이 잘못되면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. 구. 어지럽고 두통이 올 땐 열사병 전조입니다. 갑자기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리면서 피부가 붉고 뜨거우면 그건 단순한 더위가 아니라 열사병일 수 있어요. 이럴 땐 서늘한 곳으로 이동하고 시원한 물을 조금씩 마시고 상황이 심각하면 일일구에 연락하셔야 합니다. 열사병은 방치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. 십. 마음 건강도 챙기세요. 더위에 지쳐서 사람을 안 만나고 방 안에만 있다 보면 마음도 우울해지기 쉽습니다. 가끔 이유 없이 짜증이 나거나 한숨이 자주 나오거나 식욕이 없어진다면 우울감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이럴 땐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에게 먼저 마음을 털어놓는 것도 좋고요. 지역 복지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도 참여해보세요. 노인복지관, 보건소, 교회, 주민센터 등에서 요리교실이나 라인댄스, 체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 중이랍니다. 자, 오늘은 여름철 시니어 건강관리에 대해 정말 알차게 살펴봤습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갈증 나기 전에 물 마시기, 에어컨 선풍기 적절하게 사용, 익혀 먹고 균형 잡힌 식사, 실내에서도 꾸준히 운동, 자외선 차단 철저히, 약 복용 점검, 두통 어지럼은 열사병 의심, 우울감 생기면 가까운 사람과 대화하기, 이 내용 잘 기억하시고 이번 여름도 건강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시니어 건강, 우리가 함께 지켜요.